뭘 또 그렇게 꾸미고 나왔대? 어차피 안 꾸민 게 더 예쁜 주제.
거기 벽이에요.
우리 데이트 해볼래요?
그게 벽 보고 할 말이에요?
말은 꼭 해야겠는데 눈 보고 할 자신이 없어서요.
왜요?
미치겠네. 왜 이러지? 처음 봤을 때부터였나? 그 언저리쯤이에요.
뭐가요?
그쪽 좋아한 거. 의심할 여지 없이 이 마음.
이상해. 후져. 뭘 의심할 여지가 없어. 데이트할래요? 데이트? 데이트. 아, 뭔가 옛날 단어 같아. 아, 그냥 다짜고짜 선물을 먼저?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 Yeah, yeah, yeah. 차가운 나를 움직이는 너의
시계 있는데.
없는 물건 선물해주는 건 산타클로스죠. 왜 어릴 때 그렇지 않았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어떻게 내가 당장 필요한 물건을 이렇게 콕 찍어서 알고 계신 걸까?
그랬죠. 음, 난 인형을 받고 싶은데 곧 닳아서 새로 사야 할 신발이나 몸이 자라서 새로 사야 할 옷을 선물해 주셨어요.
산타클로스가 엄빠클로스였다는 걸 알았을 때 나는 생각했죠. 선물은 뭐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기분 좋은 것으로.
근데 오늘은 아무 날도 아니에요.
나에게는 선물을 드려야 하는 날이에요.
무슨 날인데요?
내가 당신께 고백하는 날입니다. 내 남은 시간을 당신께
아우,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쿨하게 갈까? 그, 여기 저 일하는 곳인데.
먹고 해라.
왜 반말이세요?
쿨해 보이지 않나?
모질이로 보여요.
그 모지리가 너 사랑한다. 그 모지리가 너 사.
됐다, 이 모질아.